자라라.
잘하라.
아, 야, 흥진하겠는데?
오누가 읽을 거야? 동생이랑 안 읽고? 오. 오. <laughs> 성큼, 성큼. 오늘 왜 뱉어? 너무 컸어?
자기주도 이유식.
이제 넌 자기 주도를 해야 돼.
오늘은 뭐야?
오누야.
아, 버려졌네. 하나.
엄마 주도 이거. 하나, 둘, 셋. 끄끄끄끄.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두두탁.
넘어오세요, 넘어오세요. 허! 으! 와! 으! 와! 잘했어요.
오누야, 이거 줘봐봐. 자. 아, 던졌어?
던지면 안 되지. 줘야지, 줘야지.
자, 오누야 줘봐. 근데 쟤 먹고 있어가지고, 그치? 오리야, 일로와, 이래. 오리야, 일로와, 가져가서. 저거 가져가서 쟤 줘. 오리 줘. <laughs> 아, 오늘 네가 먹는 거 아니야. 뭐, 잘 주네. 재밌어, 오늘? 어, 맞아. 우와. <laughs> 응, 당근. 나 너 진짜. 어. 이 끝에를 잡고. 자, 응. 우와, 오늘 잘한다.
딴 데서도 줘봐.
야, 얘들아, 먹어라. 우와. 이거는 자, 여기다 두고. 자. 응. 오늘 줘. 오늘 가서. <laughs> 오, 자, 하나. 줘. 어. 아니야, <laughs> 오늘, 아, <laughs> 오늘가 먹는 거 아니야.
먹어라. 먹어라, 먹어라.
맘마 먹어, 해. 맘마 먹어.
맘마, 맘마 먹어. 오늘 무서워? 왜 정지했어?
근데 잡고 있어. 오늘야.
<laughs>
아우, 맘마 먹는다, 맘마. 맘마.
와우, 와우, 와우.
재밌어?
우와, 먹고 있어요. 우와. 야,
돼지는 못 먹겠네.
돼지는 못 먹겠는데? 야, 씨, 이거, 우와. 이야, 먹는.
꿀꿀. 야, 온우야.
아, 이게 목 길이가 너무 차이가 크네.
아, 온우야. 온우야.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우후.
야, 오늘.
뽀글뽀글 연기가 나. 우와.
음. 아! 여기저기 얼굴 다 묻히네.
할머니 오랜만에 만나지? 할머니 살 빠졌지, 단우야?
너무 많이 컸지, 우리 단우가. 아구 맛있어. 아구. 아, 맛있어. 아구 맛있죠? 맛있죠? 천천히 먹어, 천천히. 배고팠었네.
단우야. 쑥. 쓱. 으, 놀랬어? 에? 쓱. 바람이 들어와요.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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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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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아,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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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우와, 왕건이 나왔다. 어, 그게 뭐지? 어디 가세요? 계단도 막 혼자 가? <laughs> 응? 그 뭐야? 응? 오, 은우야, 하늘에서 뭐가 내리지? 예쁘게. 우와, 예쁘다. 우와, 잡았어? 봐봐. 우와. <laughs> 응? 응. 꽃이 막 떨어지지, 하얗게 예쁘게, 그치, 은우야? 응? 오, 오. 으아! <laughs> 재밌어? <laughs> 아이쿠. <laughs> 우와, 은우야, 엄청 예쁘다. 우와, 우리 은우. 하늘에서 뭐가 내려오네, 은우야? 눈이 내리는 건가? 응? 눈이 내리는 건가? 은우가 내려온다. <laughs> 너무 예쁘다. 오.
이야. <laughs> 으. <laughs> 아이, 재밌어. 어디가? <laughs> 어디가? <laughs> 조심해, 조심해. 조심히 올라가. <laughs> 출발! 이야! <laughs> 오늘 어디 갔지? 자다! <laughs> 어? 없어졌어. 와이퍼가 없어졌어. 어, 봐봐. 은우야, 다시 나타난다. 띠리릭, 띠리릭. 아! <laughs> 저게 움직일 때마다 웃고 있어. 띠리릭, 띠리릭. <laughs> 응? 뭐? 띵. 헉, 불도 나오네? 우와. <laughs> 선물이야, 은우야. 응. 은우야, 가자. 이은우. 못 빼줬어. 엄마 나간다, 단우랑. 그러면.
이현우 잡아라. 이현우.
은우야, 그게 뭐야?
이현우 잡아라. 이현우 잡아라.
아니 그냥. 아, 여기 앉아서 사진 한번 찍어야 돼? 알았어.
아, 여기 사진 찍는 곳이야, 이현우?
아빠랑.
<laughs> 휴식 타임.
휴식 타임 다 했어? 출발. 자, 출발. 그치. 아니? 아, 다시 올라가야 돼? 오래 쉬어야 되나 보네, 생각보다.
<laughs>
우리 오늘 뭐 들어가서 씻고 자면
우와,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오누이 다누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후해.
후해 볼래? 후.
후.
만지면 안 돼.
오, 이제 안 무서워?
후.
후. 오! 됐다! 축하해! 오늘 박수!
뭐야, 추워.
오. 옳지. 한 번 더.
한 번 더.
후. 한 번 더.
한 번 더.
후.
힘들어, 힘들어. 하나, 둘,
둘. 하나, 둘, 후. 시작. 하나, 둘, 셋. 후.
네. 하나, 둘, 셋.
우와.
박수.
꽃가루. 아이, 예뻐.
까까.
<laughs> 까까 아닌데?
까까.
내려와. 눈 내리는 것 같아.
티티. 티티.
요. 꽃비가 내리고 있어. 뭐 하세요? 여기까지 기어오셔서. <laughs> 어우, 포즈가 요염하시네요. 예? 타누씨. 오. 오늘 선글라스 써봐. <laughs> 입은 왜 내미는 거야? 오늘? <laughs> 짜잔! 옳지. 오, 이 단어도 멋진데.
언제 먹는 거래?
<laughs> 응. 오! 아이, 예뻐. 옳지. 오, 이거 잘 어울린대. 오.
표정 예쁘게 귀엽게 사랑스럽게.
그 사람 누구지? 어우, 귀엽네. 어느 아니야, 어느. 어느. 어느다. 어느야.
귀여워.
예, 미안. 아, 에이, 손으로 먹어야 되는구나. 아, 우리 집에서.
<laughs> 타잔이야? <laughs> 오늘 재밌어? <laughs> 우와. 우와, 오누야. 오누? 이. 이. 맛있나 보네.
딩가딩가 딩가딩가딩 딩가딩가딩가 딩가딩가딩. 우리 단우 예쁜 예쁜 단우.
야, 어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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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단우 너무 예뻐요. 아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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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크. 오, 막 날라간다. 은우야, 저녁 맛있게 먹었어? 뱃살이 왜 그래? 우와! 우와! 우와, 애벌레다. 에이, 애벌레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옳지. 우와. 아, 이거 뚜껑 닫아야 돼? 알았어. 야무진데. <laughs> 재밌어, 은우야? 그거 하고 싶었어? 오. 이. 우와. 단우. 에이, 이쁜 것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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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우야.
뭐야?
어, 무서워. 우리 한 번 더 타야 돼, 근데 이걸.
타는 게 너무 힘든데.
우와, 날씨 진짜 좋다.
오, 오,
우와, 우와, 은우야.
나는 절대 볼 생각이 없어.
단우야, 엄마 좀 봐봐. 아이, 귀여워.
와, 저 기저귀도 갈아줘야 돼.
은우야, 멋지다.
은우야.
우와.
우와.
오늘.
와, 날씨가 좋다.
근데 서울랜드가 사람이 많은 건지 여기는 사람이 많은 것 같진 않아.
은우야.
이건 저기.
네, 은우. 엄마 봐. 우와. <laughs> 이게 없음.
좀 마셔. 가나 앞에 봐야지.
자기도 이 세상. 빨리 밥 먹자, 얘 잘.
마이로. 이모.
안녕하세요. 아, 이모에게 다시 기회를 한번.
오. 오.
와.
멋있지?
자, 오늘 아빠랑 같이 뜯어볼까?
아, 귀여워. 오늘 뜯어봐. 우와. 감사합니다, 이모 해야지.
왜 뭐야?
감사합니다 했어?
우와, 뭐야? 오늘 잡아봐. 잡아봐야지, 이거는.
표정 봐. 아, 표정 너무 귀여워.
오늘 씨 기분이 어떠세요?
우와. 우와. <laughs> 아삭. 아삭. <laughs> 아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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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삭이 재밌나? 아삭. 아사사삭. 아, 뭐야?
아, 야, 이모 급발진했다.
과해. 이모 과해. 다두야, 거기 있었어, 이나노? 거울 보고 있어? <laughs> 미치겠다. <laughs> Oh my god. 이나누. 귀엽긴 귀여운데. <laughs> 이나누, 이렇게 잘 웃어 요새?
안녕, 이다누. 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 두두두둥 두두둥 두두둥. 어? <laughs> 에이, 귀여워. 이다누. 다누. 오! 어? 이야. 다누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디가? 우리 다누? 이 간지러워? <laughs> 다누 이가 간지러워? <laughs> 다누야. <laughs>